네, 아쉬운 대로 이거 해보죠. 빠데 클래식은 방은 엄청 빨리 잡히는데 들어가 보면 이렇게 딜러가 많고 힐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좀 어렵죠. 근데 아까 같은 판도 해보면 좀 팀원들끼리 따로 놀게 되면은 안 되는 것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합이 좋은 상태에서도 이 팀원들이 서로 뭉쳐서 공격을 하면 잘 뚫어지는 경우가 있는데, 근데 아까는 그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조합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. 아, 위도우가 있었군. 류가 메오 히라크. 전 이 일본어 성우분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잡고. 근데 난 체력이 없다. 우리 팀 힐러도 없고. 대박이네. 최대한 안 맞는 게 중요하겠죠? 와, 제대로 튕기시네. 와, 저 맥크리 엄청 잘 쏜다. 저 작은 위도우의 헤드를 쏴서 맞추고 있습니다. 저거 진짜 잘하는 거예요. 왜냐면 굉장히 어? 와, 어떻게 잡은 거지? 간샤.
아, 잡아야 되는데. 류가 매우 히라크. 공을 엉뚱하게 쓴 것 같은데. 어? 그래도 뭔가 했다. 그래. 와, 저거 잡았어. 대단해. 진짜 갑자기 우리 팀 딜을 엄청 잘하는데 왜 여기서 소리가 나지? 참 어이가 없군. 진작부터 한조 할 걸 그랬나? 부조화 맞았기 때문에 피하고. 아, 타이밍 못 맞추겠다. 튕기는 타이밍이요? 튕기는 거 안 쓰죠? 와, 엄청난 심리전. 와. 자, 올라갑시다. 과연 누가 팟지가 나올지. 루크주벼. 와, 뒤에서 쏘고 있었군. 노코리 산주벼. 이미 열려버려서.
나 힐. 헐. 이걸 못 봤다. 와, 진짜 젠야타가 엄청 잘해요. 저 정도면 팟지 나오겠는데? 어디 갔지? 와, 아니 뭐지? 누가 밀었어? 와, 이거 지겠다. 갑자기 엄청 잘해요, 적팀. 뭔가 빠데 클래식하고는 영 다른 느낌인데. 아, 잡아야 된대. 아, 이걸 못 잡았다. 다 잡았는데. 아, 지겠다. 아, 심리전 엄청나다. 아, 잡아야 된대. 으아. 아.
탱커만 있으면 진짜 지금 난리 납니다. 아, 이건 진짜 이길 수가 없지. 제일 먼저 써는 사람이 나야. 뭐에 테키타서 1분 남았는데 못 이길 것 같은데? 이 이동하는 방향을 예측을 해야 돼요. 이렇게요. 아, 진짜 이길 수 있을까? 진짜 이기면 대단한데. 노코리 주비오. 갑자기 이쯤에서 탱커라니. 진짜로 이기고 싶은 거구나. 서로 탱커를 꺼내면 될 것 같은데. 와, 저거 멋있다. 일본 성우는 목소리가. 와, 이겼어. 역대급이다. 근데 누가 팟지 나올까요? 난 잘 모르겠는데. 겐지도 잘하고 솔저도 잘하고. 아, 이때까지 맞췄으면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